할렐루야, 아멘. 대림절 새벽 베들레헴을 향해 마음의 방향을 고정하고 기도의 불을 밝히며 주님 앞으로 올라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오늘 목회자들이 또 함께 찬송한 백십구 장 옛날 임금 다윗성에 라는 이 찬양의 가사는 아일랜드 출신 성공회 시인이자 목회자의 아내였던 세실 프랜시스 알렉산더가 천팔백사십팔 년에 발간한 어, Hymns for Little Children이라는 어, 그런 시집에 처음 실린 어, 그런 어, 시구였습니다. 이 책은 사도신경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위해 각 구절을 설명하는 시를 모은 책이었고, 이 찬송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는 고백을 풀어 설명한 시로 어, 그렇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찬송의 그 가사의 내용은 첫 부분에서 옛날 임금 다윗성에 한 초라한 집이 있었네 라는 부분으로 시작을 하죠. 다윗의 동네에 베들레헴이 낮고 작은 집, 짐승 우리에 가까운 장소를 배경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어 이제 사람으로 또 사람의 아기로 나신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그 찬양의 가사를 보면 하늘 보좌에 계셨던 그분이 낮고 천한 집에 모셨다는 대비 아이로 자라나며 순종하고 고난받으시다가 결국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오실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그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찬송은 성탄의 낭만적인 분위기보다는 성육신의 낮아지심, 어린 아이와 가난한 이들에게 가까이 오시는 주님의 겸손, 그리고 장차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메시아의 소망을 함께 묵상하게 하는 곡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림절에 함께 고백하는 이 찬송들을 쭉 돌이켜보면 베들레헴에 오신 주님을 찬양할 뿐만이 아니라 왜 오셨는지, 어떤 일들을 이루시는지, 그리고 그 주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셔서 우리를 떠나신 것뿐만이 아니라 다시 우리를 향하여 오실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그 대림절 찬송, 우리가 부르는 성탄의 찬송에 들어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대림절 이 온 교인 새벽기도회를 함께 어, 걸어가면서 제가 미처 부르지 못했던 그 성탄의 찬송 속에 주님의 그 인생과 사역이 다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성탄은 주님의 오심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왜 오셨는지, 그리고 주님이 오셔서 이 땅에서 무엇을 이루셨는지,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또 다시 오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느끼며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넘어 이 땅 위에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신 주님의 인생을 우리가 찬양을 통해 마음에 새기게 된 것이죠. 한없이 높은 세상의 권력이 통치하고 있는 땅에 한없이 낮아지신, 어, 또 낮아지셔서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 가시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어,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낮은 곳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잡았습니다. 예수님이 낮아지신 곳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우리가 성탄절 주님이 낮아지신 그 낮은 곳을 묵상을 하다 보면 마구간 구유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은 우리가 우리의 시선이 고정된 그 마구간 그 구유에 놓이신 낮고 천한 그 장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근본 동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낮아지신 그 장소와 그 시간을 오늘 우리들에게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마구간과 그 구유만 초라하고 낮고 비천한 것이 아니라 세상 권력이 한없이 높아진 그 시대에 하나님의 시선은 그 권력과 그 세상의 엄혹한 현실, 그것을 낮은 곳, 비천한 곳이다 바라보시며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돼요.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영을 내려 온 로마의 제국의 호적을 명하는 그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삼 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그 황제의 명령을 따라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지요. 가까운 이들도 있지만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가야 했던 요셉처럼 일상을 멈추고 먼 길을 떠나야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내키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발걸음을 옮길 수밖에 없는 현실. 왜냐하면 지금 그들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있는 이는 로마 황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상을 멈추는 시간은 오직 유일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가는 시간, 하나님을 위하여 그 모든 것들을 드리는 그 시간이 유일하게 일상을 멈추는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에게 지금 뜻하지 않는 세상 권력이 이제 호적을 하라고 어 이제 먼 곳에 있었던 사람들까지 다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 일상을 멈추는 계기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닌 세상의 권력에 의하여 나의 일상을 멈추고 모든 것들을 다 멈추고 떠나야 되는 그 위험을 감수하고 떠나야 되는 그 시점에 지금 사람들이 몰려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이 오신 낮은 곳은 바로 그런 자리였습니다. 황제의 말 한마디면 사람들의 일상이 멈추고 생업도 가정도 삶의 리듬도 모두 중단되어야 하는 그런 자리였어요.
세상에서 이미 밀려난 것도 서러운 인생인데 내 나라를 빼앗긴 상태에서 타국 권력자의 한마디에 때로는 목숨을 걸어야 할지도 모를 위험한 길을 떠나 호적 하나 하기 위해 고향길에 올라야만 하는 현실, 그야말로 내키지 않는 그 시간이 오늘 일 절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황제의 명령을 보며 그 명령 앞에 무력하게 순종해야 하는 자신의 모습 속에서 탄식함을 채워갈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타인의 힘에 의해 낮아지고 낮아진 자기 자신을 직면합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오는 통치가 만들어내는 현실은 고통이고 아픔이고 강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렇게 높다 여겨지는 세상이 오히려 한없이 낮, 낮은 세상이었습니다. 세상 권력이 아무리 높은 자리에 앉아 사람들의 삶을 규정하고 흔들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런 통치가 이루어지는 세상 자체가 결코 높은 세상이다라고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세상의 권력이 사람들의 삶을 규정하고 또한 억압하고 강제하는 그 세상의 현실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미 어그러진 모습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살아가는 권력자들, 그리고 힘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높은 곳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그 낮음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어, 자신의 그 힘을 자랑하는 삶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구유만 낮고 비천한 자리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이 어그러진 세상 전체가 이미 구유가 놓인 것, 구유가 놓인 낮고 천한 마구간도 같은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통치를 외면한 정치와 권력이 득세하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는 정반대의 방식으로 사람들을 다스리는 그 낮고 천한 세상 한가운데 오셨다는 것이죠. 서슬퍼런 역사와 강제력 그 가운데 신음하는 이들의 눈물과 분노와 절망이 뒤엉켜 있는 바로 그 자리, 주님은 베들레헴의 아기로 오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눈으로는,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 높아 보이고 너무 찬란해 보이며 동경의 대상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함과 높음을 추구하다 보면 어느새 내 삶의 자유와 기쁨이 거기에 종속되고 빼앗기고 있다는 사실을 잘 인식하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어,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높은 부르심으로 부르셨고 또 가치 있는 삶으로 우리를 나가게 하셨지만 그 세상의 화려함에 취하다 보면은 우리는 스스로 그 낮은 자리, 그 비천한, 비천한 삶 가운데 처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세상은 깨끗한 세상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사랑하신 세상은 완전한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세상은 여전히 권력자들이 자신의 힘만을 믿고 있었던 세상이었고, 그 높아진 힘을 가지고 사람들의 삶을 강제하고 일상을 멈추게 하며 나의 의도를 관철시키는 세상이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고자 하신 세상이었습니다. 이 사랑이 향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멈춘 그곳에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시기 위한 사랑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세상, 황제의 명령으로 그 모든 삶이 움직이는 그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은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 낮아지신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낮은 곳입니다. 세상의 큰 권력과 힘 앞에 무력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이들의 그 마음 한 곳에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이 세상 가운데 나의 통치를 이루어가는 삶으로 너희를 세우겠다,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보이지 않는 이 낮고 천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재림의 날까지 성령으로 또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죠. 그 하나님의 통치가 보이는 나라와 민족이 될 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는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왕좌에 나를 앉힌 사람들은 주님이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그 시점에서부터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 사람들, 내가 아무리 힘을 갖고 살아가고 있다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하나님은 낮은 삶으로, 비천한 삶으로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정말 높은 부르심 가운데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그 의를 이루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한번 깊은 묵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삶은 정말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삶인가? 나의 삶이 아무리 잘 이루어가고 있고 형통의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없다고 한다면 내 삶은 낮고 비천한 삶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셔야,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셔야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삶이야말로 사람들은 낮고 비천하게 여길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가장 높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가장 빛나게 여기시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 나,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낮은 곳으로 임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임하신 그 낮은 곳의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그 낮은 곳은 고향이지만 반겨주는 이 없는 냉랭한 곳이었습니다. 그 사랑을 찾아보기 힘든 곳이 바로 베들레헴이었어요. 갈릴리 나사렛에서 유대 베들레헴까지 거리는 학자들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대략 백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어, 홀몸도 아닌 아이를 잉태한 마리아를 이제 나귀에 태우고 요셉이 이 먼 길을 내려간 거였어요. 오늘 우리의 삶으로 비유하자면 차로 철원에서 원주까지 가는 거리와 비슷합니다. 자동차로 달려도 두 시간 반 이상 걸리는 그 거리인데 당시에는 포장 도로도 편한 교통수단도 없는 험난한 산길과 들판을 지나야 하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에게는 이 길을 감내할 만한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었어요. 자신이 다윗의 집 족속이라는 사실을, 어, 사실이었고 또 그리고 그 가문의 뿌리가 있는 베들레헴으로 향한다는 어, 그 마음 때문에 그는 베들레헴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자신을 맞이해 줄 수 있는 나의 뿌리가 있다라고 하는 그 기대를 갖고 그 먼 길을 아마 걸어갔을 것입니다. 이를 짐작하게 하는 단서가 육 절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말씀 육 절을 보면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라고 기록을 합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면은 그들이 그곳에 있는 동안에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다라고 옮깁니다. 도착하자마자 예수님을 낳으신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여유를 두고 일찍 베들레헴에 도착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윗의 족속이었습니다. 황제의 명령으로 호적을 하러 온 사람들은 대부분 다윗의 집안에 속한 이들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정서로 말하면 일종의 집성촌에 지금 요셉이 들어가게 된 거예요. 같은 성씨, 같은 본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에 먼 친척이 찾아왔다면 여러분의 정서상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같은 피를 나누고 뿌리인데 맞아들이지 않으시겠, 않으셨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런 받아들임과 환대의 흔적을 찾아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족보를 더듬어가며 혈연의 고리를 찾고 어떻게든 머물 자리를 만들어주려고 했었던 그 흔적을 찾아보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말씀 안에 깊이 머물다 보니 요셉과 마리아가 그런 혈연에조차 기대지 못한 채 고향에서 냉대받았을 그 마음의 상처가 참 크게 다가왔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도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고향이고 또한 혈연이 연결되어 있음에도 손 내밀어 주는 이가 없는 현실, 고향과 혈족이 전혀 힘이 되어주지 못하는 냉대한 세계가 바로 오늘 어, 요셉과 마리아가 닿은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여기서 여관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를 보면은 우리가 요즘에 흔히 생각하는 어떤 숙박업소가 아니라 손님을 맞이할 방을 가진 그런 집을 의미합니다.
당시 나그네를 환대하던 문화적 관습을 생각해 보면은 그런 자리가 없었다는 말은 어, 단순히 숙소가 부족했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그만큼 반복되는 거절과 냉대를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더 가슴 아픈 것은 이 유대인의 가옥 구조를 생각해 볼 때입니다. 오늘 요 앞에 어, 우리가 어, 이제 예수님께서 오신 부분들을 어, 이제 조형물로 만들어 놨는데 어떤 그 마구간 안에, 별도의 마구간 안에 주님이 오신 그것을 어, 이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대인의 전통 가옥 구조를 보면은 좀 달라요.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준비 안 됐나요? 전도사님? 네. 자, 보십시오. 어, 저게 일반적인 예수님 당시의 가옥 구조였습니다. 마구간이 일 층에 있고요. 이 층에는 어떤 것이 있죠? 사람들의 살림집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저 집의 주인이라고 한다면 지금 산모가 해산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지금 이제 아이를 낳아야 되는 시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집주인이라면 저 이 층의 자리를 내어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저 일 층에 있는 저 짐승 우리 곁에 그 마구간에 아이를 누이시겠습니까? 우리의 자리를 내어드리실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이 태어나실 때에 그 위에는 이제 편안한 잠자리를 갖고 있는 집 주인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마구간에는 이제 예수님과 요셉, 그 다음에 마리아가 그곳에서 이제 막 어, 그 태어난 아기와 함께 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 그림을 보면서 주님이 오심이 얼마나 참 가슴 아픈 현실에 오셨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다윗의 가문이 있는 집안, 다윗의 집, 다윗의 족속이 있는 그 베들레헴에 요셉과 마리아가 기댈 곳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오늘 말씀을 보면 약혼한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약혼한 상태인데 마리아가 지금 배가 불러서 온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를 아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들의 부정함 때문에 아마 그들을 쉽게 그, 어, 이제 맞아들이기가 어렵, 어려웠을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참 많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낮은 곳은 바로 그런 곳이었습니다. 혈연도 고향도 관계도 기대할 수 없는 자리, 반복된 거절과 외면이 쌓여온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이런 냉대와 차가운 시선을 마주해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만큼 따뜻하지 않은 관계 온도를 경험할 때, 계속되는 거절의 경험이 쌓일 때, 서로 존중하고 존귀히 여겨야 할 관계가 어느새 서로를 귀찮은 존재로 여기기 시작할 때, 우리는 마음 깊은 곳까지 상처를 안고 저 일 층 마구간을 향해 터벅터벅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곳에 주님이 오셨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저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한다 할지라도 흑암이 뒤덮은 내 삶에 가장 낮고 어두운 자리에 처한다 할지라도 더 나아가 그 자리로 걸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수많은 거절의 상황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조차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시편의 말씀과 같이 우리를 붙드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이 어디로 오신 겁니까? 그 자리로 오신 겁니다. 할렐루야. 수많은 거절과 냉대 속에 어쩔 수 없이 닿은 그 마구간이라고 하는 현실, 그 현실 속에 주님이 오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큰 기쁨이요 또한 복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들의 지난 일 년 동안의 삶 가운데 여러분 냉대받은 경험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또한 수많은 거절 가운데 마음에 큰 상처를 받으신 시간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자리에 누가 찾아오신 거예요? 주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거절당할 수도 있고 냉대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그 거절과 냉대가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생명의, 생명을 싹 틔우는 온기가 가득한 공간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내가 생각했던 것과 현실 사이의 간격이 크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계획했던 인생의 경로를 실제 걸어, 어, 계획했던 인생의 경로와 실제 걸어가야 하는 길이 너무 다를 때 사람의 마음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닥쳐올 때 그 상황을 온몸으로 견디느라 지치고 약해진 자기 자신을 마주하는 것도 쉽지는 않죠. 그러나 오늘 본문 속 요셉과 마리아를 보시길 바랍니다. 거듭된 거절과 냉대를 경험하고 혈연과 뿌리 그리고 마지막 기대마저 무너져 내리는 그 자리, 그 두 사람의 삶 한가운데 주님이 함께 있으십니다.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은 바로 그 낮고 비참한 자리에서부터 우리를 안으시고 품으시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흔들림이 걱정되십니까? 거절이 두려우십니까? 믿고 있던 최후의 보루가 흔적도 없이 무너져 내릴까 염려가 되십니까? 모든 것이 다 거절당한 그 자리, 주님은 구유에 누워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보다 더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 연약해진 우리를 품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님을 멀리서 바라보기만 하는 시선의 신앙을 넘어서야 하는 것이죠. 단순한 관람을 넘어 만남으로, 만남을 넘어 영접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하고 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 그 성육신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또 누려지는 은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림절 새벽 낮은 곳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며 하나님의 통치가 보이지 않는 이 세상과 우리의 삶 한복판에서 구유의 주님을 왕으로 또한 맞이하고 영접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